야광잉.
안녕하세요, 야광입니다. <laughs> 자, 오늘 방송 뭐 하시는지 다들 아세요? 오늘 그 그림판으로 시청자 그려주는 방송 해볼 거예요. 근데 중요한 거는 그림판에다가 그릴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네, 퀄리티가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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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나락을 가겠죠. <laughs> 퀄리티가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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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낮게 예상이 되네요. 여기서 오늘 그려드릴 분 모집했는데 14개로 댓글이 늘었어요. 근데 그래가지고 룰렛을 돌려가지고 한 두 분 정도만 뽑으려고 했는데 네이버 원판 돌리기 얘로 했는데 얘가 8개밖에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선착순으로 8명 뽑아봤습니다. 원판 돌리기! <laughs> 샌드맨님! 그럼 왼쪽에다가 창을 하나 띄워놓을게요. <laughs> 아니 근데 잠깐, 이거 그림판으로 그리는데 퀄리티 괜찮으려나? 무서워요. <laughs> 퀄리티 <laughs> 괜찮으려나? 심지어 마우스야. 그림판 플러스 마우스의 조합. <laughs> 이거 망하면 어떡해요? <laughs> 그러면 일단 그릴 건데 SD로 그리기 대 LD로 그리기. 일단은 그냥 퀄리티만 봤을 땐 LD가 더 좋겠는데 마우스 그림 못 그려서 SD 선택하겠습니다. 아, 얼굴형이 일단 안 그려져요? <laughs> 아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왜 하겠다고 했지? 이비스 페인트로 그릴 걸 그랬나? 왜 굳이 그림판을 들고 와가지고 이러고 있는 거지? 아, 그림판 조작법 어려워요. <laughs> 잠깐만, 이거 생각했던 것보다 퀄리티가 더 이상한데요. <laughs> 이거 왜 이러죠? <laughs> 망한 필이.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요. 여기에 약간, 아! 셀카봉을 들고 있는 <laughs> 셀카봉이 아닌데? 잠깐만, 잠깐만. 셀카봉이에요. 마음의 눈으로 보세요. 마음의 눈으로. 셀카봉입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테두리를 한번 따보겠습니다. 테두리는 따면 그림의 퀄리티가 올라갈 거예요. 분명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. 여기서 이대로 끝나면 안 돼요. 올라갈 거예요. 희망은 아직 있단 말이에요. 희망 아직 있는데. 희망 아직 있다고요. 이쯤에서 <laughs> 다음 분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.
야광잉.
또 돌려보겠습니다. 어? 망했다. 왜 삭제했지? 망했다. 이거 왜 새로운 걸로 설정했지? 잠깐만! 망했다! <laughs> 잠깐만요. 이거 나 다시 좀 입력할게요.
SDM 기억나는 대로 해볼게요. 하수, 그다음에 여기가 오비님이었고, 그다음에 여기 이 칸이 5627, 6927, 5627. 여기가 예나님, 여기가 이든이님, 여기가 잠깐만. 여기가 우리는 엘브이님이고 이든이님 맞게 말하면
설정 완료. 원판 돌리기! 5627님. 오! 귀엽다! 아, 잠깐만. 아니야. 5627 아니라 6527이구나. <gasps> 자, 죄송해요. 오, 잠깐만. 아, 잠깐, 그렇네. 5627이 아니라 6527이구나. <laughs> 잠깐만. 근데 그림 너무 예쁜데 이거를 내가 내 스타일로 <laughs> 그림판으로 마우스로 그려도 되는 걸까? <laughs> 그리면 안 될 것 같네요. 이게 버추얼 이걸 하나를 연결하느라 타블렛이 연결이 안 돼서 마우스로만 그려야 하는. 일단 앞머리가 되게 귀여워요. 이렇게 약간 일자로 이렇게 돼 있는 거 뽀짝한 거 너무 뽀짝하지가 않군요. 지우겠습니다. 자, 다시 <laughs> 찍습니다. <laughs> 전 이렇게 뽀짝한 앞머리가 너무 전 이렇게 <laughs> 뽀짝한 앞머리가 너무 좋더라고요. 지금은, 아니, 겨울은 아니지만 겨울이라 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 뭐지? 귀엽다! <laughs> 이거 모자인가요? 약간 미니 모자 있잖아요. 너무 귀엽다. 치마를 옷 그려볼까요? 근데 왜 이렇게 이거 비율이 뭔가 이상해. 있어야 된단 말이야. 근데 왜 이게 비율이 안 맞아? 처음에 되게 굵게 깎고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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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요렇게. 하이라이트 같지 않은 하이라이트예요. 27님을 완성했습니다. 와! <laughs> 근데 6527님은 근데 아까보다는 그래도 좀 잘 그남 아까보다는 나온 것 같은데요. 어때요?
야광잉.
다시 돌리기 해가지고 자, 다시 돌려봅시다. 이번엔 대신에 색칠은 안 하는 걸로. 꼬비님. <laughs> 맞아. 일단은 <laughs> 그러면 펜을 주황색 펜으로 그려볼까요? 자, 시간이 없으니까 <clears throat> 15분 안에 진짜 진짜 아주 아주 빨리 그려보겠습니다. 태화론. 사람의 그림 실력은 태화합니다. 우선 그래도 이 정도의 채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으어, 뭔 일이 벌어진 거야. 방금 나 목소리 나 방금 목소리 뭐 한 거예요? 뭐 한 거죠? 집에서 흔히 되게 겁나 습관되네요. 가나 오비오비님 완성! <laughs> 이렇습니다. 자, 그러면 55분. 이제 곧 방송이네? 딱 알맞게 시간이 끝났어요. <laughs> 오, 근데 엄청 귀여워요? 아니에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<laughs> 과찬이에요, 겁나. 근데 그건. <laughs> 야! 가져라. 얼빡. <laughs> 아, 맞다. 이 아바타 있잖아요. 예전부터 보여드리고 싶었던 건데 그 뭐지? 제페토 이거 볼빵빵도 돼요. <laughs> 아, 뭐 하고 있는 거지? 자, 그만하고 어쨌거나 이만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컨텐츠 이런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모두 여바.